안녕하세요, 이동신 대표님.
네, 안녕하세요. 이동신입니다.
예, 오늘은 생활환경 지킴이가 아니라 주식회사 에이코의 대표로 나오셨네요.
네, 그러네요.
<laughs> 일단 지금 에이코에서 개발한 방수하개라는 제품이 와디즈 펀딩 삼 일차인데 벌써 삼천이백이십삼 퍼센트가 어, 달성이 됐어요.
<laughs> 음,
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그래서 오늘은 왜 이거를 개발하는지부터 시작을 해서 궁금, 궁금해하시는 것 좀 풀어보려고 하는데, 우선 좀 첫 번째로 드리고 싶은 질문은 방수하개라는 제품을 개발한 이유가 뭐예요?
네. 음, 네네네. 저희가 뭐 여러 가지 환경 개선 사업을 하고 있어요. 뭐 미세먼지라든가 뭐 라돈이라든가 뭐 지진에 대비하는 거, 뭐 기타 그 중에서도 뭐 유독 고객님들이 많이 찾아주는 상품 중에 하나가 곰팡이 관련된 상품인데, 평균적으로 일 년에 대략 한 이천 건 정도의 시공만 진행을 하고 있어요. 그 파트만 하더라도. 근데 그 안에서도 비중적으로 한 대략 한 십 퍼센트? 팔에서 십 퍼센트 정도면은 대략 이백 건에서 한 백, 한 칠십, 팔십 건 되겠네요. 그 정도가 거의 화장실 문제가 굉장히 많았어요. 그래서 화장실에서부터 뭐 곰팡이가 펴서 뭐 바깥쪽으로 뭐 포자가 이동을 한다거나 내부는 내지는 또 그 안에서만의 어떤 문제들이 있었기 때문에, 어, 화장실에 좀 집중할 수밖에 없었고요. 어, 가장 기억에 남아서 시공을 할 수밖에 없었던 거는 뭐냐면, 음, 시공을 하고, 어, 물론 다시 제품을 만들 수밖에 없었던 건, 어, 한 고객님께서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 집 굉장히 기억에 남는 집인데, 집에 뭐 문제가 화장실 문을 딱 열었는데 곰팡이가 굉장히 심했어요. 더군다나 그 와중에 강아지도 키우시고 계시더란 말이죠. 그래서 뭐 곰팡이에 뭐 강아지 소변에 뭐 기타 여러 가지 문제들이 굉장히 얽혀 있어서 나름 저희 시공팀이, 어, 환경 개선팀이 가서 좀 처리를 해드리는데 좀 애를 먹기는 했는데, 그때부터 저희가 쓰는 전문 제품을 이용을 해서 고객님들께서 미리 깔-, 깔끔한 부분을 좀 정리를 하셨다면 이런 일이 없을 거라는 거를 생각을 해서, 아, 이거는 전문가용만 쓰기엔 좀 아깝다. 그 다음에는 고객님들께서도 편하게 할 수 있는 거를 좀 더 기술 개발을 해보자. 그렇게 해서 탄생하게 된 제품입니다.
아니, 이 제품이 없으면 시공 건수가 늘어나는 거 아니에요?
맞는 얘기예요. 솔직히 좀 그런 것도 고민이 아니라고 하면 좀 그럴 수 있는데, 그런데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. 저희가 한 가지 사업만 하고 있다고 하면 뭐 그런 부분도 고려를 했겠죠. 근데 굉장히 다양한 부분을 하고 있었고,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어떤 뭐 철거를 하거나 이럴 수 있는 것도 아니고, 더군다나 모든 저희 회사의 모토가 되는 건 고객 건강이라든가 환경을 개선하는 게 먼저였기 때문에 우선 많은 분들한테 포괄적으로 좀 이득이 되거나, 어, 건강상의 어떤 미리 지킬 수 있는 거라고 하면 어떤 것이든 간에 저희가 개발해서 진행하는 게 저희 회사와도 맞다고 생각해서 진행하게 됐습니다.
음, 방수하개가 기공이 있는 분들 부분을 코팅을 해줘서 그 다음부터는 때나 곰팡이가 안 끼도록 방지해주는 방식인데, 어, 많이 좀 새롭고 앞서가는 방식이다 보니까 아직까지 좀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이 방수하개가 어떠한 방식으로 코팅을 해주고 때가 안 끼도록 예방을 해주는지 간략하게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?
어, 시중에 나와 있는 뭐 방수제라는 것들은 좀 있기는 합니다. 있는데 그 방수하개의 가장 큰 차이점은 우선은 투명한 게 좀 중요해요. 그래서 기존 소재의 어떤 내용을 좀 지켜줘야 된다는 것도 하나의 포커스가 있어야 되고, 두 번째는 침투식 흡수형 코팅제이기 때문에 요 안쪽까지 스며듭니다. 스며들어서 코팅 면적이 굉장히 두꺼워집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그러다 보니까 요 코팅되어 있는 기간이 굉장히 오래 버텨줘요. 마지막으로 그 코팅이 되면 그 내부에 있는 그 타일 아래쪽에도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, 요 코팅제의 가장 큰 차이는 공기 분자는 통과를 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숨을 쉰다. 요게 가장 큰 핵심입니다. 네.
지금 와디즈에서 참 많은 분들이 질문을 올려주고 계시는데 이거 좀 답변 좀 해주시겠어요?
어, 아유, 이 큐 앤 에이까지 말씀드리면 좀 영상이 길어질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별도로 저희가 영상을 이쪽에다 띄워 놓을게요. 그러면 큐 앤 에이만 모아놓는 영상이니까 궁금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고 계시거든요. 그리고 문의도 좀 많이 올라와 주세요. 그만큼 사랑을 해주신다는 건데, 뭐 지금처럼 앞으로도 저희 방수하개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.